지난주에 목사님께서 청년 시절에 롤 모델이 스데반 집사라고 하셨는데, 야, 역시 목사님이라 다르구나. <laughs> 저는 어, 롤 모델이 오바댜였는데, 예, 스데반 집사는 이제 실-, 실제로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한 것이고, 오바댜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순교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왜 하나님은 스데반을 그 시간표에 순교를 당하게 하셨느냐라는 얘기죠. 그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번 주에는 왜 하나님은, 응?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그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쭉 묵상을 해보다가 답을 오늘 이 부 본문에서 찾았어요. 이 부 본문이 사도행전 팔 장이잖아요. <clears throat> 사도행전 팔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 스데반이 순교를 당한 이후에 팔 장 일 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렇게 아 하나님은 스데반의 그 순교를 통해서 제자들을 흩어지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은 말씀을 하셨는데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그 스데반의 환난을 통해서 어, 온 유대로 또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참 안 가요, 유대인들이. 응? 그런데 거기까지. 예, 오늘 이 부에 빌립이라고 하는 집사가 사마리아에 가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가고 또 중풍병자와, 예, 못 걷는 사람들이 치유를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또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보-, 보니까요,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어디로 갔다고? 안디옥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방인들 중심의 교회가 세워져요. 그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은 그 안디옥 교회에서 성령께서 선교사를 직접 파송을 하는 그런 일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세계 선교의 시대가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 전 아시아 지역, 또 마게도니아 지역, 유럽까지 복음이 증거되었어요. 심지어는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해요. 유다가. 그래가지고 전 세계로 너네들 여기 살지 말고 다 내쫓아버려요. 그래가지고 전 세계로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 거기에 당연히 유대인들 속에 복음 가진 소수의 제자들이 있었겠죠. 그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는 그 흩어짐을 통해서 복음이 확산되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세계 복음화를 중심으로 모든 사건, 일 움직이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지 돼요.
아, 이런 문제, 이런 사건이 왜 생겼을까? 거기에 대해서 결국 답을 얻는다면은 하나님의 계획은요, 복음 전파와 세계 복음화임을 우리는 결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셉이 왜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가야지 됩니까? 요셉이 그 통해서 총리가 되어서 전 세계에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요셉을 쓰셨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도 살면서 많은 문제가 있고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돌아보면은 그것이 복음을 증거하는 시간표였다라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잊지 마세요. 아셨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요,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이에요. 그것이 다 어, 뭐다? 선교 가는 길이에요. 선교. 예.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노예로 가고 포로로 가고 속국돼가지고 복음 전하면 힘들잖아요. 예, 오늘은 힘 안 드는 방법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예. 자, 세계 복음화는 그리고 또 제자에서 제자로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를 예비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난주에 예언 선생님 메시지 했잖아요. 우리를 무리가 아닌 제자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비된 제자를 찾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지 될 사역입니다. 자, 지난달에는 아람 시대 말씀 주셨어. 아람 시대의 제자들. 또 이번 달에는 바벨론 시대에 또 증인들을 세워주셨어요. 근데 보면은요, 시대마다 패권국가라는 것이 있어요. 패권국가. 아람 시대는 당연히 아람이 패권국가였겠죠. 바벨론 시대는 음, 바벨론이 패권국가였고, 또 그 에스더 시대에는 이제 페르시아 바사 제국, 어, 또 그 다음에는 헬라, 그리스, 어, 그 다음에 로마, 이렇게 쭉 패권국가가 구약시대에 이어져요. 그런데 이 패권국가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은요, 우상을 세계화시킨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이번 달 삼 강에 나오겠죠. 그 새청년 나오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큰 금신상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다 절하게 만들어요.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불에 집어넣겠다. 한마디로 우상숭배를 강요하는 거예요. 이 강대국들의 항시 시대마다 일어나는 이런 일을 해요. 왜 그러냐? 그 강대국을 사로잡고 있는 존재가 사탄이라는 거예요. 어, 약속들은 그 강대국에 또 노예, 포로 속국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또 그 강대국을 붙잡고 있는 것은 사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상숭배를 강요하는 그런 정책, 법과 제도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도 올림픽 얘기하면서 얘기했어요. 지금 서양 문화의 기본 뿌리는 다 그리스에서 나와요. 헬라에서 나와요. 어, 그리스 우상 신화, 어, 그리스 신화 알죠? 어, 또 사상, 철학, 어, 또 문학, 어, 올림픽도 그리스에서 나온 거예요. <laughs> 따지고 보니까. 근데 그 로마가, 로마 제국이 그리스의 모든 것을 다 백 퍼센트 받아들여요. 거의. 그 로마 제국의 행정 있잖아요. 행정은 로마어, 로마 글자로 써요. 그런데 뭐 연극, 시, 문학, 철학 그런 것은요, 고스란히 그리스어를 고, 그대로 쓰는 거예요. 자, 지금 외국인들이 한국어 배운다고 막 하잖아요. 그 이유가 놀랍더라고. 한국 와서 취업하려고 그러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한국 음악, 한국 드라마 보기 위해서 한국어를 배운다고. 그만큼 로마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스의 모든 문학을 아주 최고로 여기고 그걸 따라갔어요. 그렇, 당연히 로마 또한 그리스의 우상 문화를 고스란히 받아들였어요. 로마가 막 정복하잖아요. 그러면은 곳곳에 그 제우스 신전을 세워가지고, 어? 그 우상 문화를 세계화시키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에는 또 어떤 문제 있었어요? 예전에 일제시대 때 일본에서.
신사청.
그렇지. 예. 우리나라에 그 자기들 섬기는 신, 그 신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다 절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이 야, 이건 우상숭배야. 그러기 때문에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 감옥에서 순교를 당하신 거죠. 예, 세상 사람들은 아, 그분을 뭐 독립운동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분은 그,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그분은 우상과의 영적 싸움을 한 순교자입니다. 순교자. 예, 우리가 그런 영적 눈으로 제대로 봐야지 돼요. 그러면은 아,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많은 제자들이 가요. <clears throat> 뭐 다니엘도 바벨론 가고 새청년도 가고, 예, 모르드개, 에스더 이런 사람들이 다 바벨론 바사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한마디로 선교사예요. 선교사. 예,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 선교사임을 딱 잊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뭐 중세 시대에는 교회가 완전히 로마 캐톨릭의 복음이 없어졌잖아요. 세속화되고 종교화되니까 막 우상 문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세상 사람들은 르네상스라고 해요. 르네상스. 르네상스는 문예, 예, 뭐 문예 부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의 우상 문화의 부흥이에요. 영적인 눈으로 봤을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이만큼 복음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 우상 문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영적 싸움하는 군인이에요. 우상 문화를 막는 우리는 영적인 군인이다. 그래서 지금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학교는 지금 명상운동이 막 파고 들어가 있고 있어요. 그 정신문제 틀림없이 심각한 그런 시대가 이미 왔고 앞으로는 더 심해질 거란 얘기예요.
그 모르, 영적으로 지식이 없으니까 그런 것을 하는 거거든요. 학교에서 아, 명상운동하면 집중력 높아지고 아이들 성적 올라간다, 어? 안정된다, 어? 정서적으로 안정된다, 이렇게 얘기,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그런데 그것은 반드시 배후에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영적 문제의 후유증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영적 사실을 바르게 알고 우리 렘넌트들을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세워줘야지 된, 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래서 어려서부터 깊은 호흡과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조금씩이라도 맛볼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미션을 통해서 훈련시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 시대야지 받아야지 될 응답임을 잊지 말아야지 되겠습니다. 자, 이사야서에서는 이제 멸망과 희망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멸망의 이유는 뭘까요? 어, 전도 선교를 놓치면 멸망이 와요. 이사야서 삼십구 장에 보니까 히스기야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어요. 어, 삼십구 장에 보면 이제 히스기야가 큰 병에 걸렸다가 기도해서 십오 년 생명 연장을 받잖아요. <clears throat> 그때 많은 축하 사절단들이 와요. 근데 거기서 이제 바벨론 사신들이 왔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선교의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아유, 바벨론까지 가서 선교해야지 되는데 바벨론 사신이라 하면은 뭐 구급 공무원은 아닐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laughs> 고위직 공무원이 왔을 텐데 그들에게 중요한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해서 보내야지 되는데 히스기야가 그때 선교의 마인드가 장착되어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 재산 자랑하고 무기 자랑하고 그러고 보냈어요. 그때 하나님의 사람인 이사야가 물어보잖아요. 히스기야 왕한테. 왕이 무엇을 보여줬느냐 그랬더니 아, 내가 가지고 다 보여줬다고 자랑했죠. 또 거기서 자기가 잘한 것처럼. 그때 이사야가 예언을 해요. 그들이 본 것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질 거라는 거예요. 제, 한마디로 멸망을 이미 그때 히스기야에게 예언을 했어요. 근데 백 년 뒤에 그대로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사야서 육 장 오늘 읽었잖아요. 어, 하나님은 멸망과 또 희망을 주셨어. 무슨 희망을 주셨느냐? 어, 십분의 일 남은 것도 다 멸망하게 될 건데 그 중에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처럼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고. 즉 렘넌트를 통하여서 회복될 것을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붙잡고 있는 언약이 렘넌트 한 명은 한 시대인 것입니다. 렘넌트 한 명이만 일어나도 한 시대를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명만 일어나도 한 시대를 살리는데 지금 많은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렘넌트들 절대 정체성 흔들리면 안 돼요. 현실에 속으면 안 돼요. 나 너무 찌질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 아주 강한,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세요. 우리 렘넌트들을.
내가 가치를 모를 뿐이야. 그걸 깨닫기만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시구나는 것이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에 집중을 해야 돼요. 거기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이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그게 다른 것이 아니에요. 씨브이디아이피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게 여러 가지인 것 같잖아요. 다섯 가지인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아니에요. 하나예요, 하나. 우리가 예배에 성공하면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 어? 했어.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다. 렘넌트를 통해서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어, 저기 순교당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어, 그 저기 히스기야 아들 므낫세라고 있어요. 그 사람이 아주 잔인하게 죽였어요. 어, 큰 통나무에다가 속, 속빈 통나무에다가 사람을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톱으로 썰어요. 그래서 죽였어요. 예. 자, 그런데 히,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뭐 어떤 사람은 짐승에게 잡혀먹고 막 칼에 죽고 그렇게 톱으로 켜서 죽고 많이 죽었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붙잡은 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 언약 붙잡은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옛날 새신자 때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스데반에서 읽으면서 아, 어떻게 사람이 돌에 맞아서 죽을 수 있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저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고 그때 스데반이 성령 충만했다고 그러잖아요. 거기 그 이겨낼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계셨다고? 서 계셨다고. 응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심을 잊지 마세요. 아, 순교당하는 게 괴로울 것이다. 아니에요. 하나님께 최고의 신앙 고백이고 영광을 돌리는 게 순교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그 시간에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우리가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순교 또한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 되는 거예요. 자, 승리의 확신. 자, 영원한 것을 붙잡으세요. 영원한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세요. 거기서 씨브이디아이피를 다 찾을 수 있어요. 능력, 정확한 복음을 누릴 때 전할 수 있어요. 복음이, 복음 그 자체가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른 능력이 없어요. 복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능력인 거예요. 그걸 누리세요. 예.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어, 앙모라는 것은 어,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 집중의 시간이 필요해요. 자, 회복된 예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예, 작년에 포럼했었잖아요. 저는 이 말씀 붙잡고 아, 빛은 나에게 있어. 근데 내가 일어나지 않고 여태 앉아 있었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현장에 나가야 되겠다. 즉 일어나야 되겠다. 행동해야지 되겠다. 실천해야지 되겠다. 이 말씀을 붙잡고 그때부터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어, 현장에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말씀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예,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미션을 응답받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게 사실 작은 어, 실천하는 것이, 말씀 붙잡고 실천하는 것이요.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잊지 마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내가 예배 시간에 아, 이거 마, 마음에 와닿았는데 내가 이거 한번 일주일 동안 실천해 봐야지 되겠다. 이렇게 딱 붙잡을 때요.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아셨죠? 그때 그런 것을 작은 것을 하나씩 체험할 때 말씀 성취를 또 체험하고 그 길을 말씀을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예. 파수꾼의 사명을 하나님이 주셔서 파수꾼은 지키는 자잖아요. 근데 망대가 없으면 어떡해요? 망대가 없으면? 어, 못 지켜요. 그게 파수꾼의 첫 번째 조건이 망대를 만들어야지 돼. 망대를 어디다 만드느냐? 내 안에 만들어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만드세요. 내가 파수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먼저 망대를 가져야지 돼요. 내 안에. 또 하나, 학업에 망대를 만드세요. 나의 학업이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또 어, 나의 업을, 어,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나의 업을 하나님의 망대로 만드세요. 망대로 만들라는 것은 세계복음화의 도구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아셨죠? 예. 또 현장에 예, 망대를 만드세요. 우리 선생님들 이제 일주일에 한 군데라도 내가 다락방 가겠다. 미션홈도 하고 이제 다락방도 뛰어야지 되겠다. 딱 결단하세요. 그래가지고 어, 우리 렘넌트들 다락방, 미션홈, 주일 예배 쭉 이렇게 평상시에 쭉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어, 풀코스로 <laughs> 이렇게 양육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다락방, 미션홈, 주일 이렇게 딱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풀코스로 양육을 하세요. 예, 빈틈이 없도록. 그래서 항시 체크를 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매일매일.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기도문과 또 매일 주일 말씀, 강단 말씀 미션으로 소통을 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 나름대로의 체크의 방법인 거예요. 그런데 뭐 꼭 저처럼 하라는 건 아니에요. 예, 우리 선생님들은 어, 각자에 맞는 방법으로 체크를 하시면 돼요. 뭐 간단하게 어, 오늘 어땠어? 뭐 저녁에 한번 카톡을 넣어준다든가 통화를 한다든가 그렇게 해가지고 매일매일 선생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도요. 어, 우리 선생님들하고 주로 상담을 하세요. 친구분들하고 상담하는 것이 에, 별로 도움은 안 돼요, 사실. 왜냐? 우리 렘넌트들 그 수준의 친구들하고 <laughs> 상담하고 똑같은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어, 상담이라는 것 자체가요, 인간의 본질을 알아야 되잖아요. 근본 문제를 알아야 되잖아요. 해답을 아는 사람한테 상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그쵸? 그러면 누구한테 상담을 해야 될까요? 고민이 있을 때? 당연히 교회 선생님한테 상담하는 것이 최고로 현명한 거예요. 알았죠? 세상 불신자에게 상담을 받아서는 저는 그거 결코 옳지 않다고 봐요. 알았죠? 꼭 모든 뭐 진로를 선택을 한다든가 뭐 문제와 갈등이 있다든가 그럴 때 내가 피드백 받고 싶다 하면은요, 교회 선생님한테 연락을 하세요. 알았죠? 예. 항시 중요한 시점에 교회 선생님한테 상담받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결국에는 성령 인도를 받아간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예, 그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큰 그림을 그려야지 돼. 나의 학업이 어떻게 해야 된다? 세계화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복음이 있기 때문에 세계화가 되어져야지 돼요. 예. 또 나의 업이 치유와 연관이 있어야지 돼요. 치유. 앞으로는요, 어, 제일 심각한 게, 어, 세상 의술로 못 고치는 그런 병이 만연한 시대가 온다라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이 있다는 것은 완전한 치유의 예, 치료제가 있는 거야. 어, 우리에게 완전한 어, 치유약이 있는 거예요. 예, 그 약을 나눠줘야지 되겠죠. 어, 무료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걸 그 가치 있는 것을 무료로 가-, 나눠주는 거야. 왜 무료냐? 그 저희 가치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세상 걸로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줄 수밖에 없어요. 아셨죠? 예, 예, 우리 업이 치유하고 연관이 되어야지 돼. 또 중요한 거, 후대를 키우는 업이 되어야지 된다는 얘기, 얘기예요. 세계화, 어? 치유, 후대, 이것을 딱 묶어가지고, 어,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자, 결론입니다. 예, 오늘 본문 읽어보니까 이사야가 부름받는, 아니 당연히 일 장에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육 장에 나오냐고. <laughs> 부름받는 그 현장이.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부름받으면서 보좌의 하나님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체험해야 될 게 보좌의 능력을 체험을 해야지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오랜만에 본부 산업인들 이렇게 만나보고 했어요. 지지난주였나? 근데 그 사람들 고민이 가장 뭐, 뭘 것 같냐?
하, 말씀 운동이 지속이 안 돼요. 어른인데도 놀랍죠. 중직자고 그런데도요, 이 매일매일 말씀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것을 지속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걸 시스템화를 해야지 돼요. 시스템화. 예. 저는 모든 응답을요, 다른 데서 받은 게 아니에요. 제가 교사가 되고서부터 모든 응답을 받았어요. 그게 왜 그러냐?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을 전달을 해야지 되니까 내가 먼저 정리가 되어 있어야지 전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리하는 시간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가진 거예요. 어, 강제로, 어떻게 보면 강제로 지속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어진 거예요. 근데 그것이 가장 큰 응답이고 축복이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그 시간이 없었더라면 과연 제가 이렇게 지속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걸 고스란히 우리 렘넌트들이 적용을 해야지 돼. 어려서부터 매일 내가 어, 이 영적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지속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아침, 아침에는 어, 이걸 하고, 어, 잠자기 전에 이걸 하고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런데 뭐 내가 어, 삼십 분 동안 기도하겠다 막 처음부터 그렇게 잡지 마세요. 그냥 내가 어? 잠자기 전에 기도처 한번 읽고 밑줄치기, 어? 이런 거 쉽잖아요. 오 분이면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예, 그런 작은 일부터 한번 어, 도전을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상 살릴 힘을 가지고 나가야지 돼요. 자, 뭐 다음 주부터 쭉 나와요. 다니엘, 새청년, 어, 에스더, 이 사람들 다 뭐냐? 세상 나가기 전에 자기가 세상 살릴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능력을 누리는 매일의 시스템이 있어야지 당연히 되겠죠. 예. 우리는 우리의 미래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나가신다는 얘기예요. 예, 우리의 모든 업, 방향이 세계복음화에 맞춰져야지 되겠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